와, 생새우인가요? 이게 새우인가요? 약간 짭짤한 새우인데 맛있어 보이네요. 여기도 이제 새우랑 뭐 이제 얼린 거 잔뜩 갖고 오셨고요. 그리고 전, 완도 전복. 전복 살아있어요.
여기 요게 지금 한 근이 넘었어요.
살아있어. 바지락. 굴. 굴도 좋아 보이네요. 굴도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사백삼십 그램에.
계산부터 하고, 네.
네. 예.
해서 해놓을 테니까.
그리고 여기 보시면 완도 꽃게.
네, 얼마 해드려요? 오만 원하고 사만 이천 원.
꽃게 살아있어요. 살아있어. 꽃게요. 그다음에 이건, 이건 가리비 갖고 요거 활새우.
구만 이천 원. 이천 원. 네. 이건 이거랑 뭐가 달라요?
와, 새우네요.
예?
살아있어요.
요거는 양식 그러니 한 근에 팔천 원.
활새우. 가격 있어요.
요것도 중굴이에요.
가리비 같죠?
그거는 자연산굴. 얼마인데요?
어, 여기 가격 있습니다.
그거는 한 근에 만 사천 원, 요거는 팔천 원 드려요.
가격. 그다음에 낙지. 이거는
네, 오세요.
홍합. 홍합 살만 골라 놓으셨네요. 여기 보시면 미역 줄거리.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가 나와 있네요.
네.
햄 마른 청각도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경호 오늘 안 왔네요.
오늘 안 왔어요.
자연산 수산물인데 갑오징어, 행사가, 쭈꾸미 이렇게 이렇게 다 손질해서 나온 거예요.
고등어 있어요. 생선은 박대 있고. 박대 지금 싸게 팔아요.
갈치도 다 손질해서 나온 거고, 완자 또 요게 요게 지금 만 천 원이네.
쭈꾸미 새로 왔고요.
쭈꾸미야? 쭈꾸미 만 칠천오백 원. 뭐 이게 양념게장도 나와 있고요. 여러 가지가 있네요.
이거 여기 놔두세요. 나 계산은 하세요.
간장게장, 새우장.
네네.
와, 이게 다 손질해서 바로 하자면 물에 한 이십 초, 이 물에 몇, 몇 분 정도 끓여야 되죠?
삼만 팔천 원. 어떤 거요?
이런 거요. 낙지가 쭈꾸미 같은 경우 사십 초 그냥 바로 끓여서 먹으면 되는 거네요.
사십 초
어, 해동해서 갑오징어.
해동해서요.
네, 감사합니다.